네. 이천이십이 년 행복한 교회 기관별 찬양축제 사회를 맡은 엠씨 소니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엠씨 쑥이!
네, 저희가 가능한 댄스가 이거밖에 없어서
네, 지난 오월 가족 찬양축제에 이어 크리스마스를 한 달 앞두고 이렇게 또 무대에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크리스마스 컨셉입니다. 네, 저희가 이천십팔 년, 어, 가족 찬양대 때 처음 사회를 맡은 이후로 벌써 세 번째 이렇게 무대에 서게 되네요. 네. 이 정도면 뭐 좀 전속 계약 제의가 올만도 한데, 네, 당회에서 별다른 움직임이 없는 것 같아서 뭐 최저시급 정도로만 보장해 주시면 저희가 충분히 사인할 의사가 있다는 거 이 자리를 빌어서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대출 이자가 많이 올라가지고요.
칠 퍼센트 정도, 네.
칠 퍼센트 정도.
네, 네. 네, 삼 년 만에 진행되는 기관별 찬양 축제인 만큼 총 상금이 무려 이백이십만 원입니다. 일 등 오십만 원, 이 등 삼십만 원, 삼 등 이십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이뿐 아닙니다. 참가하는 것만으로도 십만 원의 참가비를 드립니다. 오! 네. 네, 원래 참가비는 참가하는 팀에서 내시는 건데 그 저희는 참가만 해도 참가비를 받을 수 있다니 행복한 교회의 스케일을 알 수 있습니다.
대단하네요. 네. 사실 주최 측에서 참여율이 저조할까 봐 이 참가비를 책정했는데, 어, 이 참가비만 챙겨보자는 의도로 신청서만 급하게 내신 기관들이 좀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지금 마음에 좀 찔림이 있는 기관분들은 십만 원 받으시면 꼭 회개하고 맛있는 거 사드리시기 바랍니다. 체할 수도 있으니까요.
네, 찬양대회는 참가하시는 분들이나 지켜보시는 모두에게 기쁨의 축제가 되어야 하는데 또 이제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뭔가 참신하고 기발하면서도 재미있고 은혜가 되어야 한다는 거룩한 부담감인데요. 또 상도 받고 싶고요. 하지만 오늘은 우리 모두가 부담을 조금 내려놓고 하나님 기뻐하실 모습을 기대하며 함께 찬양하고 즐거워하는 시간을 보냈으면 합니다.
네. 네, 사실 오늘 뭐 사회가 제일 기대된다는 분들도 좀 계셨는데 저희한테는 좀 기대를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빨리 저희가 계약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laughs> 자, 엠씨 수기님, 어, 한나 회장 맡고 계신데 한나 하면 뭐 영원한 우승 후보 아니겠습니까? 항상 우리에게 웃음을 주고 있는데, 예.
오늘은 어떻게 예측을 하시는지요?
네, 그 한나의 망가짐에 대한 이게 성도님들의 기대가 워낙 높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심한 부담감에 괴로움 지금 잠을 못 이루시고 병이 나서 못 오신 분도 계십니다. 근데 이제 하지만 이제 한 분 한 분 워낙 출중한 열, 역량을 가지고 계신 한나이기에 이번에도 우승을 노려볼 만하지 않을까 조심스레 기대해 봅니다.
그렇군요.
네.
네, 저한테도 질문.
네. 써니, 아, 네, 써니님, 안드레 회계님을 맡고 계신데, 안드레 늘 잔잔한 찬양으로 이렇게 우승권에서는 좀 다소 거리가 있었는데, 이, 오늘은 좀 특별한 전략이 있으신가요?
예. 네, 네, 네. 아, 예, 안드레가 아무래도 뭐 사십 대 중후반, 제일 한창 때 아니겠습니까? 다들 굉장히 바쁘시더라고요. 연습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뭐 오늘 또 한결같이 음악성으로 승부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수감사절 이렇게 기관별 찬양축제를 하게 되어 더 큰 은혜가 있으리라 기대됩니다. 지난 수요일 감사라디오 다들 들으셨나요? 네. 라디오 들으면서 올 한해 하나님께서 행복한 교회 성도님들에게 부어주신 은혜에 다시 한번 감사하게 되었는데요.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찬양대회가 진행되는 동안 감사 문자 릴레이 이벤트를 동시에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아, 신선하죠? 자, 대상은 여기 계신 분들로 한정을 좀 하겠습니다. 주위를 한번 둘러봐 주세요. 올 한해 고맙고 감사했던 마음을 좀 전하고 싶은 분들이 보이시나요?
네. 우선 마음속에 감사의 대상과 이유를 정해 놓으시고요. 예를 들면 식당에서 줄을 양보해 주셨다거나 커피를 사주셨다거나 아니면 내가 고민이 있을 때 고민을 잘 들어줬다거나 이런 작고 사소한 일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문자를 받으신 분만 다시 문자를 보내실 수 있다는 겁니다.
네, 핸드폰을 한번 다 꺼내봐 주시겠어요? 저희 사회자가 먼저 시작을 할 겁니다. 저희가 미리 좀 작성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네, 목사님도 오실 수도 있으니까 문자가. 네. 예, 저희가 작성한 문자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냈습니다. 저는.
네, 저도 보냈습니다.
자, 문자 받으신 분 있으시면 손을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이진 목사님 안 오셨고, 네. 네, 최순희 권사님 받으신 것 같고요. 또 한 분 받으셔야 되는데.
<laughs> 받으셔야 되는데.
네, 최순희 권사님 문자부터 한번.
네, 저는 최순희 권사님께 문자를 보냈습니다. 규현이를 유치부 선생님이실 때부터 한결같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보냈고, 저는 김한승 장로님한테 보냈는데 핸드폰 딴, 딴 데 있으신가요? 네. 저는 이렇게 보냈습니다. 똑똑이 안경을 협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전에 참사랑 축제 때 연극했는데 똑똑이 캐릭터를 완성해 주셔가지고 감사의 문자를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최수인 권사님이 두 명한테 좀 보내주세요. 이렇게 많이 돌아야 되는데 장로님이 핸드폰이 없으시니까.
네, 어, 이 정도면 뭐 다들 이해되셨죠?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 문자 릴레이가 끊어지지 않도록 다 같이 좀 부탁드리고, 중간에 문자 받으신 분들 중에 몇 분 선정해서 작은 선물도 좀 드려보는 시간을 가질 테니까 핸드폰을 꼭 손에 쥐고 놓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모든 기관이 함께
모든 성도들이 함께
<laughs> 하나님을 찬양하는 축제의 시간을 기대하며
기관별 찬양축제 칠행시로 화려한 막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같이 기관별 찬양 축제를 한 글자씩 외쳐주시면 됩니다. 시작! 기!
기대가 된다.
관! 관심이 간다!
별들의 축제.
찬양의 그날!
양손을 흔들며 양발을 구르며
축제의 시간이 시작된다!
제대로 놀아볼 준비 되셨나요? 네! 그럼 다 같이 소리 질러!
네, 그럼 첫 번째 참가팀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참가팀 마르다 전도회입니다. 참가곡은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